그럼 홍조나 주사 완화를 위해서 셀프로 할 수 있는 홈 케어가 있나요?
홍조라든지 주사 피부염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일상생활에서의 셀프 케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얼굴을 시원하게 해주셔야 돼요. 혈관이 많이 확장되어 있는 상태로 발생된 것이기 때문에 혈관을 수축해 줄 수 있는, 즉 얼굴을 시원하게 해주는 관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따라서 매일 시원한 팩을 해준다든지 시원한 수분감이 들어가 있는 화장품으로 보습을 해주신다든지 이런 습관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단 시원하다고 해서 너무 차가운 온도로 피부에 자극을 주면 안 되고요. 열기를 빼앗는다는 정도로 차가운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홍조나 주사가 있으신 분들은 더운 음식 같은 것을 자주 드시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금 시원한 음식, 몸의 온도를 좀 떨어뜨릴 수 있는 관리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고요. 재생에 도움이 되는 연고라든지 크림 같은 것도 셀프 케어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샤워할 때 뜨거운 물로 세수하는 것도 상관이 있나요?
좋지 않아요. 미지근한 물.